자, 남은, 남은 stack 삼 비비 남았습니다. 육천 stack 냈고요.
Raise. Fold. Fold.
아, 죽었어. 한번 참았어요. 한번 참았어. 어, 어, 방 바뀌었어. 방 바뀌었어. 어? Hand가 오, 오냐 마냐. 이거 다 fold하면 올인하겠습니다.
Fold. Raise. Call.
나랑 call까지 했네요. 이러면은 fold equity 충분하죠. 이거 무조건 call입니다, 이거. 예? 이거 무조건 배당콜이에요. 이거는 다, 주, 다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. 예? 상대방이 나보다 오버파켓이어서 one over여도 상관없어. 이거는 무조건 call해줘야 돼. 다 죽을 거란 말이지. 이 껐어? 칠만 파. 그렇지, 에이스 한 장만. 어, 킹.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거 가져와야 된다고. 이런 거, 이런 거. 아, 역시, 역시, 역시. 어, 역시 잔머리 하나 끝내주죠. 이? 가져와, 가져와.